안녕하세요. 여기는 덕수궁입니다. 지금은 점심시간이고요. 여기 앞에 시청이 있고 직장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오늘은 덕수궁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 뒤쪽으로 보이시죠? 지금 공사하고 있어서 이쪽으로 돌아서 들어가야 돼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기는 매표소인데 매표소 안 들리고요. 이렇게 입장하는 곳에 그냥 교통카드 대고 들어가시면은 바로 입장이 가능해요. 네, 관람료는 1,000원이고요. 저렴합니다. 여기 점심시간에 직장인들 분들이 커피 한 잔 사서 그냥 산책하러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네, 공사를 꽤 오래 하네요. 저번에도 하고 있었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 덕수궁이라고 이렇게 있죠. 네, 저기서 찍고 들어가면 됩니다. 네, 교통카드 찍고 들어왔어요. 아주 편하네요. 들어오시면 왼쪽에 바로 고객 정보센터가 있어요. 예, 외국인 분들은 여기서 전단지 같은 거 저렇게 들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베트남어 다 있네요. 네, 저는 한국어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한국어. 베트남어가 있는 거 신기하네. 베트남 분들이 많이 오시나 봐요. 네, 한번 길을 걸어 볼까요? 저는 역사는 잘 모르지만 옛날에 왕족이 살았겠죠? 네, 어릴 때 국사 공부 좀 잘 할 걸 그랬어요. 이 살면서 진짜 필요한 거는 수학, 과학 이런 게 아니었어요. 살면서 필요한 거는 한문, 그리고 역사, 국사 공부, 세계사 공부 이런 거를 좀 잘 했어야 돼. 세계사도 중요한 것 같아요. 세계사 돌아가는 걸 알아야지 영화 볼 때도 뭔 내용인지 하나도 모르는, 사극 볼 때도 뭔 내용인지 하나도 모르는 아주 무지함에 답답함을 느끼고 살면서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공부를 하는 중이시라면은 국사, 세계사, 한문 공부 소홀히 하지 마세요. 저희 영어, 국어 이런 것만 공부하잖아요. 영어는 기본으로 하셔야 되지만 국어도 잘해야 되지만 이 한문, 역사도 되게 살면서 중요하더라고요. 네, 이쪽으로 한번 쭉 가볼게요. 꽤 넓어요. 여기 산책하시는 분들도 꽤 많고 1,000원밖에 안 해서 입장료가 요 근처 직장인분들은 그냥 커피 하나 사서 여기 1,000원 내고 들어오셔서 소화시킬 겸 산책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나무가 많아가지고 공기가 되게 좋거든요. 새소리도 막 들리고. 저는 궁은 좋아하지 않는데 오랜만에 한번 와봤습니다. 경복궁은 너무 이렇게 관광지 느낌이면 덕수궁은 그냥 공원 느낌이 강하죠. 나무 엄청 많죠. 나무를 보니까 봄인 걸 알겠네요. 코로나 한참 심할 때 겨울에 왔었거든요. 그때는 나무가 다 빼짝 말라 있었는데 오늘은 파릇파릇합니다. 네, 여기 이렇게 쉬는 곳도 있어요. 정자라고 그러나 저런데 저기 앉아서 쉬셔도 되고요. 네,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이고, 바닥이 돌이니까 조심하세요. 근데 이게 짐벌 기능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어저께 촬영하면서 계단 올라가는 씬이 있었거든요. 근데 촬영 다 하고 보니까 이게 이렇게 막 전에는 화면이 막 흔들렸거든요. 근데 그 촬영한 거 보니까 약간 짐벌처럼 이렇게 위아래로 가볍게 흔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짐벌 기능이 있다는 게 거짓말이 아닌 것 같아요. 와, 나무 보세요. 엄청 멋있네. 저쪽으로 가면은 분수가 있어요. 저기가 명당자리거든요. 저기 분수 앞에서 앉아서 딱 구경을 해야 좋은 그림이 나옵니다. 저기가 또 썸네일 각이거든요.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 아우, 전에 왔을 때는 마스크 다 끼고 있었는데 오늘 너무 좋아요. 마스크도 아무도 안 해도 되고. 살짝 젊은 분들은 여름이겠어요. 이게 20대 때는 좀 이렇게 기운이 뻗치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나이가 먹어서 아직도 살짝 여름 옷을 입기는 좀 겁나는데 젊은 분들은 여름 옷 입고 다녀도 되죠. 아유, 저 관광객분들 재밌겠다. 저희도 외국 가면 막 저렇게 사진 찍고 막 돌아다니잖아요. 재밌겠어요. 오, 여기 뒤에 멋있는 거 있네요. 근데 저는 잘 몰라서. 오, 멋있습니다. 여기가 어딜까요? 사진 하나 찍을까요? 저쪽 뒤에도 멋있는 게 있고, 하지만 저는 분수로 가겠습니다. 저는 분수가 제일 좋아요. 여기 그리고 궁 같은 데 오실 때는 힐 신지 마세요. 바닥이 다 돌로 돼 있어 가지고 좀 위험해요. 그냥 운동화나 운동화 아니어도 구두도 좀 평평한 거 신고 오셔야지, 구두 신으시면 넘어질 것 같아.
여기 어르신분들은 무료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분들도 많고요. 외국인들도 많고, 또 입장료가 1,000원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여기 그냥 주변 회사원 분들도 커피 하나 사서 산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저가 커피 2,000원이면 먹지 않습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거에다 1,000원 하면은 3,000원이면 아주 훌륭한 view를 보면서 커피도 마시고 산책도 하고 일석이조 아니겠어요? 네. 저기는 미술관이에요. 저기는 전시 같은 거 많이 하더라고요. 저기는 이제 유료 입장 따로 표 끊고 들어가야 돼요. 아직 분수가 가동이 안 되네요. 이제 준비 중이신가 보다. 원래 여기가 되게 이쁜 곳인데 지금 준비하고 계시네요. 아직 시작 안 하셨네. 되게 멋있지 않나요? 여기는 되게 옛날 그 집이라고 그러나? 뭐라 그러지? 이게 있으면서 옆에는 또 현대식 빌딩이 있고, 참 이질적이라고 할 수도 있고 잘 어울린다고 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안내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촬영하는 거는 촬영하지 말라고는 안 써있더라고요. 이런 데 오시면은 관광객분들 촬영 워낙 많이 하셔서 촬영에 대한 제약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이쁘죠? 원래 여기가 명당자리거든요. 근데 여기 분수가 아직 안 돼가지고 아쉽네. 이게 등나무래요. 나무가 상당히 멋있죠? 와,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아이고, 여기 이렇게 앉으면은 저기 미술관이 보이고요. 저기 분수가 막 나오면 되게 멋있거든요. 근데 안 보이네요, 오늘은. 아쉽다. 분수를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조금 아쉽네요. 공기가 좋은 게 느껴지지 않나요? 와, 오늘 하늘도 파래요. 먼지도 없는 것 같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보세요. 눈으로도. 너무 시원해. 날씨가 해 있는 데 있으면 따뜻하고요. 그늘로 들어가면 너무 시원하고 완전히 유럽 날씨네요. 날씨 끝내줍니다.
네, 저는 이렇게 좀 앉아서 커피도 마시고 햇빛도 쐬고 좀 이 궁의 기운을 좀 느끼고 갈게요. 여러분도 영상으로나마 잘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